안녕하세요, 짭스입니다. 최근 중국 삼형제 ETF는 많은 하락을 하였어요. 물론 최근 진입한 사람들 기준으로서의 많은 하락이겠죠. 저는 최근에 진입한 사람으로서 느껴지는 하락은 상당히 큰 것 같아요. 국내에서 투자할 수 있는 중국 3대장 ETF는 중국 전기차, 중국 바이오, 중국 항셍테크 ETF인데요. 최근에 미국은 조금 올라와주고 있지만 중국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전체 IRP 계좌에서 10%가 안되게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각각 얼마나 하락했는지 살펴보고 추가 매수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처음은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를 살펴볼게요. 중국 전기차 관련 ETF인데요. 지금 거의 맨 처음 시작했던 단가로 돌아왔어요. 중국 정부에서 이제 키워주지 않는 걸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경쟁이 시작된 것 같고 이건 단순 조정이 아닐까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약 30%가 하락했습니다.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겠죠. 단기간에 상당히 변동성이 크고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조금 올라왔기는 하지만요. 저는 100주를 모았고 평균 단가는 11,955원입니다. 아직 많은 수량이 아니라서 천천히 매수하고 있어요. 중국 ETF의 계획대로라면 345만원까지 매수할 수 있으니까 아직 100주 정도는 더 매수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나머지 145만원은 항셍테크와 바이오에도 매수를 해야 돼서 더 천천히 매수를 진행하고 있어요. 올해 700만원이 입금되지 않는 한 시간을 길게 봐야 되겠습니다. 현금은 항상 금방 말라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게 현금이 넉넉하게 있으니까 하락을 지금 10% 정도 했어도 크게 살떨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금액도 작지만요. 풀 베팅이었으면 조금 섭섭했겠지만 현금 보유가 많으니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는 듯 해요. 결국 중국 공산당은 한다면 행동하니 전기차 시장을 지속적으로 키우고 자국 산업 생태계도 커지지 않을까요? 한번 조금의 돈을 투자하고 계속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앞으로 천천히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중국 바이오입니다. 중국에서 앞으로 신약 사업을 더 키워서 자국에서 신약을 많이 만들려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천천히 더 매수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공산당이어도 비싼 해외약에 의존하기보다는 어떻게든 자국 산업을 키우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과도 나오고 있다고 들었어요. 또 임상도 빠르게 할 수 있다 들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오래 걸려도 중국에서는 빠른 실험이 가능하다 들었어요. 최근에 주가도 많이 하락하지 않은 듯 합니다. 약 20% 정도밖에 하락하지 않았네요. 저는 40주를 매수하였고 현재 약 3%를 하락하고 있는데 크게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너무 금액이 작아요. 전체 IRP 계좌 내에서도 매우 작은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평단가는 11,000원 정도예요. 어떻게든 신약을 만들고 해외 시장을 개척한다면 이 분야는 중국 내에서 더 커지지 않을까요? 미국이 견제를 해도 좋은 약을 가격 싸게 공급하겠다는데 선진국을 제외하면 큰 제재가 들어가지 않는 이상 다른 3국들은 구입을 하지 않을까요? 중국이 무서운 게 깡패라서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국가적으로 이제는 싼마이 제품이 아니라 최신 의학 테크 쪽으로까지 진출하고 있어서 더 무서워요. 마지막은 차이나 항셍테크인데요. 중국 내에서는 구글도 아마존도 성공하지 못했어요. 정부에서 막고 견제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이에 자체 생태계가 완성되고 있어요. 미국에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지금 벤치마킹하여 중국화시킨 것이죠. 이제는 주변국으로 확산해 나가고 있습니다. 견제가 들어와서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틱톡을 다운받아서 종종 해보고 있는데 상당히 재밌어요. 그리고 유튜브 내에서도 틱톡 영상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런 영상을 클릭하니까 알고리즘이 더 그런 쪽으로 뜨는 거겠지만요. 그럼에도 앞으로 중국의 기술기업의 약진은 막기 참 힘들 것 같습니다. 자국 내에서 이미 충분히 다 성장을 하고 있고 이제 세계로 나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게임에서부터 상당히 많은 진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인력과 돈으로 밀어붙이니 플랫폼 쪽은 더 침투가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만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그런데 계속 돈을 잘 벌고 더 확장되면 주가는 더 오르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단 변동성은 진짜 엄청나요. 저는 현재 50주 정도를 가지고 있고 7% 정도 손해를 보고 있는데요. 평단가는 11,000원 정도예요. 지금 반 정도 매수를 하고 있고요. 22% 정도는 고점에서 하락을 했네요. 앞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위와 같은 생각으로 조금씩 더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개별 기업은 망할 수 있어도 산업 섹터 전체가 망하기는 힘들 것 같기 때문입니다. 더 잘 될 것 같아요. 물론 올해 내년 계속 하락만 할 수도 있겠지만 천천히 지켜봐야겠습니다. IIP 개시까지는 저는 아직 몇십 년이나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약 중국은 42% 정도 매수를 완료하였는데 올해 예산 잘 지켜서 매수를 완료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700만 원을 더 넣는다면은 이 금액은 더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천천히 더 매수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전기차 바이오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추가 매수 금액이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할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았어요. 앞으로 더 성장하면 성장했지 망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견제는 들어오고 힘들겠지만 자국 내에서 다 성장한 공룡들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지금도 자국 내 매출이 상당수일 텐데 성장을 마치고 동남아, 아프리카, 남미 쪽으로 확장해 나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유럽도요. 틱톡 사례로 보니까 미국으로도 충분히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씩 지켜봐야 되겠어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